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김민서입니다.
엄마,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빛누리반 친구들 많이 사랑한다고 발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진다나입니다.
엄마,
엄마 사랑해요.
아빠,
아빠 사랑해요.
선생님,
선생님 사랑해요. 희망일반
친구들
친구들
많이
많이
사랑한다고
많이 사랑하고
발표!
발표합니다.
발표합니다. 성인아 잘했어. 마무리만 해. 발표합니다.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최우주입니다.
엄마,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크게 선생님,
선생님 사랑해요. 빛누리반 친구들 많이 사랑한다고 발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반나입니다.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선생님,
선생님 사랑해요. 빛누리반 친구들 많이 사랑한다고 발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소근입니다.
엄마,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빛누리반 친구들 많이 사랑, 많이 사랑한다고 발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박기호입니다.
줄을 섭니다.
주의합니다. 주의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두 사람, 네 사람, 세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네 사람, 모이고 또 모이면 다 줄을 서자고 발, 발표합니다.
모이. 줄을 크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우타입니다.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한, 아빠 사랑해요.
아, 선생님
선생님 사랑해요. 빛누리반 친구들 많이 사랑한다고 발표합니다.
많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가바다입니다.
줄을 섭니다.
주의자입니다. 주의자입니다.
한 사람, 두 사람.
하자야, 두자야, 세자야, 네자야, 모이고 또 보이며 줄서자고 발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원도영입니다. 조회사입니다. 조회사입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모이고 또 모이는 조회사자고 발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김희연입니다. 조회사입니다. 주의사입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모이고 또 모이는 주의서자고 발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선생님입니다.
줄을 섭니다. 줄을 섭니다.
저회사입니다. 저회사입니다.
한 사람, 두 사람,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더 크게. 모이고 또 모이면
많이 갖다 보이면
줄을 서자고
저희서자고
발표합니다.
발표합니다.
손 높이 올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누리반 홍시은입니다.
줄을 섭니다. 줄을 섭니다.
줄을 섭니다. 줄을 섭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모이고 또 모이면
줄을 서자고
줄을 서자고
발표합니다.
발표합니다.
그대로.